그러면 하나씩 거기다 붙인대요?
안녕하세요. 하남작은농부입니다. 오늘은 표고버섯을요 한번 심어 보려고 이 종균을 육백칠 개짜리라는 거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구입해 가지고 와서요, 오늘 요거를 한번 처음으로 해보려고 그래요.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. 그냥 먹을 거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드릴로요, 표고버섯 뚫는 피스도 별도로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저희 형님이 이렇게 뚫어주는 작업을 하고 계세요. 요 뚫고 있는 요 표고버섯 참나무는요, 지름이 좀 굵어요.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돼요. 이렇게 해서요, 오늘 몇 개 할 거예요. 표고버섯 참나무에 심는 게 처음으로 해보는 거라 어떠할런지 모르겠습니다.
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이놈 나면은 이놈 싸보면 또 거기다 또 저기 저기 친데
몰라. 이거 한번 해놓으면 몇 년은 따먹어. 한참 따먹어. 또 안 심어도 돼.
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한대.
또 나오고 또 나오고. 아.
지그재그로 해야 돼요.
아,
아니, 너 걸로 가지 말고 좀 가기
어.
좀 더 위에요.
전에
잠깐만요. 요게 해주시고요. 요게, 요, 요게 했으니까 중간.
음, 큰 게,
예.
거기 말고 앞에 좀 앞으로. 엄마, 아니 아니 아니.
아니야. 어, 거기, 어.
한번 제가 해볼게요. 굴러가지 않게 잡아주세요.
음, 알았어.
어, 예.
어,
이게 더 이상 박히지 않게, 요 정도 박히면 더 이상 안 박히게 턱이 있네요. 초보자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잠깐 손 놔보세요.
이게 한 줄에 몇 개나 들어가나요?
굉장히 많이 들어가겠는데.
한 줄에 여섯, 일곱 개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어?
이게 참나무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 되는 거 일곱 개 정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일곱.
이게 맞아. 여섯, 일곱 개.
응?
그만 뚫어야 되는 거야. 그 옆이야.
그러게요. 여기 뚫었네요.
어, 어.
그만해.
예, 그만 뚫고 다른 거 하겠습니다.
꺼.
이번엔 종균을 하나씩 콕콕콕 심는 <laughs> 작업을 하겠습니다. 어, 촉감은 어떤가요?
잘 들어가요.
잘 들어가요? 안 빠지게 쏙 넣어야 되나요?
네. 네.
부드러워요.
아이고.
아, <laughs>
좀 재미나군요.
아이고.
저희 집사람하고요, 저희 처형께서 종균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.
네, 주먹이 어디가.
처음 하는 작업이라요. 우여곡절 끝에 다 이렇게 했습니다. 참나무 하나 넣는 거 갖고 했더니요, 지름이 이십칠에서 큰 거는 이십칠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어떤 거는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몇 개 해서 종균 접종을 마무리했고요. 이제 여기다 물을 주고 모기장을 덮어 놓으려고 합니다. 올해 처음 한번 해봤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